자, 오늘 만들어 볼 것은 투움바 파스타입니다. 바로 신라면을 만든 농심에서 이 투움바파스타 버전의 신라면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사실 지금까지 비싼 제면기를 사다 놓고 정작 파스타는 한 번도 뽑아보지 않았기에 이번에 처음으로 파스타를 만들어 볼 겁니다. 기가 막히게도 마침 농심에서 이 신메뉴를 협찬해줬기에 기념으로 투움바 파스타를 하나부터 전부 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이 신라면, 신라면 특유의 맛과 투움바 특유의 크림의 부드러움과 산미가 느껴지는 게 최근 나온 라면 신제품 중에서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우선 파스타 면부터 만들어줘야겠죠. 먼저 달걀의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줄 텐데 집에 달걀이 모자라서 그냥 다시 하나로 합치는 모습입니다. 이제 중력분과 세몰리나라는 독특한 밀가루를 사용할 겁니다. 파스타에 사용되는 밀가루로 아주 단단하다는 특징이 있어 이렇게 중력분과 섞어 사용하곤 하죠. 이제 여기에 달걀물을 부어 반죽을 해줄 겁니다. 제가 반죽을 할 땐 수분을 조금씩 넣어가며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이렇게 개망하기 때문이죠. 반죽의 비율부터 방법까지 모든 게 잘못되었기에 다른 방법으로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밀라노로 여행을 갔을 때 사온 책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생면 파스타 책입니다. 이 책을 보고 꼭 면을 직접 만들어 봐야지 했는데 일 년이 넘어서야 이 책을 펴보네요. 이번엔 방금과 다르게 중력분만으로 면을 만들 겁니다. 그리고 달걀 세 개, 단 이 두 가지 재료만으로 면을 만들 겁니다. 라면을 만들 때를 교훈 삼아 달걀을 곱게 풀어 조금씩 섞어줍니다. 전체적으로 보슬보슬한 느낌으로 뭉쳐졌다면 이제 손으로 반죽을 치대줍니다. 전체적으로 날리는 밀가루가 없어질 때까지 열심히 치대주면 되는데 맨날 강력분으로 면을 뽑아서인지 단 십 분 만에 반죽이 끝났습니다. 오히려 강력분보다 말랑말랑해서 크게 힘이 들지도 않았습니다. 그럼 이제 반죽을 삼십 분 동안 숙성시켜 주겠습니다. 삼십 분이 지나면 반죽이 훨씬 말랑말랑해지게 될 겁니다. 이 반죽을 반으로 나눠 압연 과정을 거칠 건데요. 확실히 중력분인데다가 가수율이 높아서인지 압연이 상당히 쉽게 되는 모습입니다. 사실 라면면을 만들 땐 반죽이 너무 단단해서 테이블이 지진 난 것 마냥 떨릴 정도였는데 파스타면은 아주 평온하게 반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매끈매끈하게 반죽을 뽑아주고 원하는 면의 크기로 재단해주면 완성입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실수를 했습니다. 바로 이게 파스타면이란 걸 까먹은 거죠. 습관처럼 라면면 길이로 뽑아버렸더니 나중엔 포크로 돌돌 말아도 끝나지 않는 무한 파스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투움바를 만들 다음 단계를 진행해보죠. 우선 크림 베이스를 만들 건데 굉장히 많은 재료가 들어갑니다. 치킨 파우더라던가 파마산 치즈, 레드 페퍼와 카이엔 페퍼까지 감칠맛과 한국인이 좋아하는 매운맛까지 생각보다 몸값이 상당한 크림입니다. 투움바에 새우가 또 빠질 수 없죠. 새우를 손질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대가리를 살살 뽑아주면 이렇게 안쪽의 내장까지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것마저 귀찮다면 껍질이 다 까져있는 탈각새우를 사는 스마트한 방법도 있죠. 이제 양송이를 한입 크기로 손질하고 쪽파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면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 그럼 팬에 버터를 아주 듬뿍 녹여주고 새우를 구워줄 건데 다시다를 조금 넣어줄 겁니다. 아웃백에선 seafood seasoning이란 걸 사용한다는데 뭐 다 똑같은 조미료 아니겠습니까? 새우가 먹음직스럽게 구워지면 잠시 빼두고 쪽파를 볶아 새우와 버터의 향이 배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양송이를 넣어 양송이가 버터를 다 머금을 수 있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이제 불을 끄고 아까 구운 새우와 케찹, 레드페퍼를 넣고 휘뚜루마뚜루 섞어주면 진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팬에 원하는 만큼의 새우와 크림을 넣고 전체적으로 끓여줍니다. 이제 만들어둔 파스타를 삶아줄 건데 생면 파스타는 소면만큼 빨리 익기 때문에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만 익혀줘도 충분합니다. 아까 끓인 크림에 파스타를 넣고 소금과 치즈로 간을 맞춰주며 꾸덕하게 졸여주면 투움바파스타 완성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아웃백의 시그니처 투움바 파스타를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 생면 파스타까지 직접 뽑아 만들어 본 건 처음인데 건면에 비해 식감이 훨씬 좋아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이 신라면 투움바가 이 파스타에 라면 스프만 넣은 맛인데 매운 걸 즐기는 입장에서 좋은 차선책이 될 맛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욱 재밌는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